주령은 기주 청하군 출신으로 원소 휘하의 장수였습니다. 구주춘추에 따르면 원소와 공손찬이 한창 전쟁을 치르던 시기 청하 출신 계옹이 유현에서 반기를 들어 원소를 배신하고 공손찬에게 항복했기에 공손찬은 병사를 보내 계옹을 지원합니다. 그래서 원소는 주령을 보내 계옹을 공격했는데 하필이면 주령의 가족이 성 안에 포로로 잡혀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리하여 공손찬의 장수가 주령의 모친과 아우를 성 위에 두고는 주령에게 항복할 것을 권유했지만 주령은 성을 바라보고는 슬피 울며 장부가 처음으로 벼슬길에 나서 다른 사람을 따르게 되었는데 어찌 다시 집안을 돌아보겠는가 라고 말한 뒤 그 제안을 거절합니다. 그리고 주령은 곧바로 성을 공격해 힘을 다해 싸워서 성을 함락시키고 계옹을 산채로 사로잡았으나 주령의 집안 사람들은 모두 죽어버린 뒤였기에 주령 입장에서는 매우 비극적인 결과였습니다. 이처럼 주령은 자신의 가족보다 자신이 속한 집단을 더 중시하는 충직함을 보여줬으니 매우 훌륭한 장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조조가 도겸을 정벌할 때 원소는 여러 장수들을 파견해 조조를 도왔는데 이때 주령도 원소의 명을 받아 세 개의 영을 이끌고 참전합니다. 그리고 주령은 도겸과의 전투에서 공로를 세웠다고 하며 전투가 끝난 뒤 원소가 여러 장수들에게 일을 끝마치고 돌아오라고 했으나 주령은 나 주령이 많은 사람을 보아왔으나 저공과 같은 사람은 없었으니 이분이야말로 진실로 명철한 군주이시다. 이제서야 내가 찾던 군주를 만났을 따름인데 어찌 돌아가겠느냐 라고 말하고는 원소에게 돌아가지 않고 조조의 곁에 머물렀습니다. 그런데 당시는 조조가 서주를 침공하여 대학살을 일으킨 시기였기 때문에 혹자는 백성들을 학살하는 조조를 보고도 오히려 칭송하며 그의 밑으로 들어간 주령을 사이코패스라고 평가하기도 하는데 실제로 삼국지 만화인 창천항로에서도 주령을 사이코패스처럼 묘사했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관점에서 보자면 앞서 주령은 자신의 가족들을 모조리 희생시키면서까지 원소에게 충성했음에도 원소가 그에 합당한 대우를 해주지 않고 있었기 때문에 원정을 나가게 된 틈을 타 원소를 버리고 조조의 밑으로 들어갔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때 조조는 사실상 원소의 하청업체나 마찬가지였기 때문에 주령이 원소를 떠나 조조의 밑에 들어간 상황은 대기업 직원이 하청업체 파견을 나왔다가 그냥 눌러앉은 격이라 조조 입장에서는 매우 곤란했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주령의 병사들은 기주가 고향이었으나 그들은 주령을 우러러 받들 정도로 흠모했기에 모두가 주령을 따라서 그의 곁에 남았다고 하니 주령은 휘하 병사들에게도 사랑받는 지휘관이었습니다.
건안 사 년 원술이 서주를 통해 북쪽으로 가서 원소에게 합류하려 했기에 조조는 유비에게 주령과 노초를 주어 이들을 통솔해 원술이 원소에게 합류하는 것을 막게 합니다. 하지만 유비는 조조가 준 군대를 흡수하고 서주를 차지한 뒤 주령 등을 돌려보냈고 곧바로 서주자사 자주를 죽이고 반란을 일으켰기에 조조는 서주 지역을 상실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건을 계기로 조조는 유비의 반란에 대처하지 못한 주령을 증오하게 된 것으로 보이는데, 이로 인해 조조는 우금을 보내 주령의 군대를 빼앗고 주령을 우금의 부하독으로 삼아 그에게 큰 치욕을 줍니다. 그러나 주령은 불평하지 않고 묵묵하게 자신의 일을 잘 해냈기 때문인지 조조는 다시 주령을 기용하는데, 건안 십 년에 조조는 주령에게 수천 명의 병사를 주어 호도 남쪽을 수비하는 임무를 맡겼습니다. 위서에 따르면 건안 십 년에 기주를 평정한 조조는 주령에게 기주의 신병 오천 명과 기병 일천 기를 주어 호도 남쪽을 수비하게 합니다. 또한 조조는 주령에게 혹시 모를 사태에 대비하라고 명하며 기주 출신 신병들은 수차례 관대하고 너그러운 명령만 받아 잠깐은 정돈되어 보일 수는 있으나 그들은 마음속으로는 반드시 앙심을 품고 있을 것이요. 따라서 경은 명성을 앞에 두고 위엄을 세운 뒤에 이들을 도의로서 관대하게 다스려야지. 그렇지 않으면 즉시 변고가 일어날 것이요 라고 조언합니다. 이후 주령의 군대가 양책현에 이르렀을 때 조조의 예상대로 중랑장 정항 등이 반란을 일으켰으나 주령은 미리 대비하고 있었기에 즉시 정항의 목을 베었고 곧바로 조조에게 글을 올려 상황을 알리며 자신이 부족해서 반란이 일어났다고 사죄를 합니다. 하지만 조조가 직접 서신을 보내 군대 내에서 위험한 일이 발생하는 이유는 밖으로는 적국에 의기투합하고 안으로는 불측지변을 간사하게 꾀하는 자가 있기 때문이요. 옛날에 등우는 광무군의 반을 이끌고 서쪽으로 가다가 종음과 풍음의 난이 일어나는 바람에 이십사 기의 기병만을 거느리고 낙양으로 돌아왔으니 등우라고 하더라도 어찌 이러한 손해를 줄일 수 있었겠소. 경이 보내온 편지가 간절하고 절실했으며 또 많은 과오를 스스로 책임지겠다고 하지만 꼭 그대가 말한 것과 같다고 할 수는 없을 것이요 라고 답했는데, 한마디로 반란이 일어난 것은 주령의 잘못이 아니라고 위로해 준 것이었습니다. 주령은 수많은 전투에 참전했는데 건안 십삼 년에 형주를 정벌할 때도 참전했고 건안 십육 년에 동관에서 마처, 한수 등과 전투를 치를 때도 참전했습니다. 그리고 하후연을 따라 한수와 그 잔당들을 토벌하는 전투에서 활약했고 유미와견 일대의 저족을 평정하는 전투에도 참전했으며 건안 십칠 년에는 하후연과 함께 남산의 도적인 유흥명을 격파했습니다. 건안 이십 년 조조가 장로를 정벌하러 나서 무도 지역을 통해 진격하려 했으나 인근에 거주하던 저족들이 길을 가로막았기 때문에 장합과 주령 등이 먼저 진격하여 이들을 모두 격파했습니다.
이처럼 주령은 수많은 전투에 참전해 활약했기 때문인지 명성이 서왕 등의 버금 같다고 합니다. 조비는 황제의 자리에 오른 뒤 주령을 유우에 봉하고 시급을 늘려주었으며 조서에서 장군은 선제의 창업을 도와 여러 해 동안 군대에 관한 일을 관장하였으니 위엄은 방서를 뛰어넘었고 공은 강관을 뛰어넘었다. 그림과 책에서 기리는 바가 어찌 이보다 더 뛰어날 수 있겠는가. 짐은 천명을 받들어 천자로서 온 천하를 차지하였는데 국가의 발전에 힘쓴 공적을 세운 장수와 나라의 안위를 맡은 중신은 모두 짐과 더불어 행운과 경사를 함께할 것이고 영원토록 후세에도 이를 전하게 될 것이다. 지금 경을 유우에 봉한다. 그리고 부귀해진 다음에 고향에 돌아가지 않는 것은 비단 옷을 입고 밤길을 걷는 것과 같다. 만약 평상시에 뜻하던 바가 있다면 원컨대 말하는 것을 어려워하지 말라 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주령은 고마움을 나타내며 고당현이 이전부터 원하던 곳이었습니다 라고 대답했기에 조비는 주령을 고당으로 고쳐 봉했습니다. 주령은 조비 때부터는 전투에 나선 기록이 전혀 없다가 조예 시절에 조휴가 육손의 군대에게 큰 피해를 입고 퇴각할 때 지원군으로 등장하는데 추격해오던 오나라 군대가 주령 등의 지원군을 보고 놀라서 달아났기에 조휴의 군대는 무사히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주령은 죽은 뒤 위우라는 시호를 하사받습니다. 정시 사 년 조방 시절에 대규모로 고인이 된 위나라 중신들인 조진, 조휴, 조홍, 하후연, 진군, 종려, 장합, 서황, 장려, 악진 등 쟁쟁한 인물들을 제사 지냈는데 주령도 여기에 포함되었으니 앞서 주령의 명성이 서황 등과 버금 같다는 말은 거짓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주령은 위나라에서의 이러한 입지와 달리 인물 열전이 존재하지 않고 서왕전의 곱살이로 끼어서 언급되기 때문에 이 점이 매우 아쉽습니다. 이상 삼국지 인물 열전 주령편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휴먼님들께 감사드립니다.